어깨 통증을 치료하는 수술이 사실상 효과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교수와 국립보건연구소 연구원 등 전문가 오십여 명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견봉하통증이라는 어깨 질환으로 고생한 환자 삼백여 명을 선정한 뒤 진짜 수술과 가짜 수술을 받은 그룹으로 나눠 연구해 이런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팔을 움직이는데 여기 뼈가 있으면 어, 뭐 저 근육도 다쳐질 거 아니야. 충돌 증후군이라는 단어는 뭔가 하면 견봉의 뼈가 아래 힘줄과 충돌한다 라고 해서 저 충돌 증후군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이 뼈 자란 것이 힘줄 파열의 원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뼈를 깎으면 된다. 아주 명쾌한 논리가 형성이 되고요. 언뜻 볼 때 빈틈이 없잖아요. 왠지 그럴 것 같잖아요. 그래서 견봉성형술, 이제 뼈를 깎는 수술인데 이런 식으로 이게 마구 막 뼈를 이렇게 누를 거다라고 상상을 하고 막 이렇게 깎는 거예요. 이렇게. 현대의학에서는 이거 용인될 수 없는 수술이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여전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수술이 견봉성형술입니다. 옆에서 보면 이, 왼, 이 뼈가 사실은 저 앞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 근육은 여기 있어요. 근데 그걸 앞에서 보니까 마치 겹쳐서 보이는 것 때문인데 실제는 저 뼈는 힘줄을 누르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가장 짜증나는 순간이 있어요. 어깨 뼈가 자라서 뼈를 잘라야지만 통증이 사라진다라고 얘기를 듣고 수술하는 경우입니다. 어깨가 아파서 병원을 가셨잖아요. 갔더니 이러저러한 이유로 수술을 권유받았을 거고, 특히 충돌증후군, 뼈가 자라서 아프다라고 사진으로 보여지면 여러분들이 수술을 해야만 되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뼈를 잘라내는 수술이 왜 아무 의미가 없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어깨 통증의 주 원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날개뼈입니다. 여기 앞부분이고 뒷부분이에요. 얘가 극상근이라고 회전근개 근육이 됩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뼈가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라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세요. 극상근 근육하고 이 뼈 자란 부분하고 여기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죠. 실제 엑스레이 사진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게 정상적인 위치고요. 여기 요게 자라난 부위예요. 자라난 부위. 근데 근육이 요렇게 지나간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이 자라난 뼈가 이 근육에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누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충돌증후군이라는 병명이 나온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리디로 볼 필요가 있어요. 옆에서 이 극상근하고 자라난 뼈하고의 위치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깨뼈 옆에서 지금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조금 변형이 되면 약간 이렇게 휘었고요. 많이 변형이 되면 이렇게 많이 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까만 거 있죠. 요게 근육이에요. 근육 힘줄입니다. 자, 보셨을 때 이 그림이 가장 큰 문제인데, 이 자란 뼈하고 근육 힘줄하고 갭이 있죠. 간격이 있잖아요. 부딪히지 않아요. 부딪히지 않고 이걸 정면에서 보면은 이만큼이 겹쳐지니까 여기 힘줄이 부딪히는 걸로 보이시는 겁니다. 이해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이 논문은 참고만 하십시오. 전 세계의 저명한 정형외과 의사들이 모여가지고 논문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논문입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어깨 충돌 증후군은 없다. 방금 보여드렸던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뼈를 잘라내는 수술을 해도요, 여러분들은 이게 통증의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칼을 댔기 때문에 염증이 더 생기거든요. 염증 때문에 더 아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요, 통증만 줄어들면은 수술할 필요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수술까지 해가지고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진짜 화가 나고 솔직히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깨가 아파서 병원을 갔잖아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통증을 느끼는 원인이죠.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통증의 원인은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하나씩 말씀드리면 견봉하점액낭염이라는 게 있어요. 견봉하점액낭염이라는 건 뭐냐면 이 근육이 뼈에 부딪히지 말라고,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여기 희미한 물주머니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예요, 요거. 이게 견봉하 점액낭인데요. 어깨를 무리해서 사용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얘가 부어요. 붓게 되면 아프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회전근개 파열은, 자, 여기 보시는 이 근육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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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근육이 회전근개 근육인데요. 그 중에서 제일 취약한 놈이 이놈이에요. 이 근육이 잘 상하는 거야. 얘가 쉽게 파열이 오죠. 파열이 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파열 그 자체는 통증의 원인이 아닙니다. 다른 게 있어요. 이건 잠시 뒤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오십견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 보이세요? 어깨를 감싸고 있는 인대, 캡슐 인대라고 하는데 얘가 딱딱하게 굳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막 굳기 시작할 때 염증기라고 굉장히 많이 아프거든. 엄청나게 아픕니다. 팔을 쓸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얘가 딱딱해지면서 팔을 못 쓰게 되죠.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오십견이고요.
견쇄인대염좌라는 게 있습니다. 견쇄인대염좌는 뭐냐면 이 쇄골뼈하고 날개뼈 그 사이에 여러분 보세요. 요거 요거 이게 견쇄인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푸시업을 한다든지 플랭크를 오래 한다든지 벤치프레스를 좀 무리를 하게 되면은 얘가 염좌, 발목 삐듯이 염좌고 하여. 그게 견쇄인대염좌고요. 그게 심해지잖아요. 그럼 얘가 찢어져요. 이렇게 찌지직 찢어지면서 이 쇄골뼈 있죠. 쇄골뼈가 이탈을 합니다. 약간 이동을 하죠. 그 다음 견봉쇄골 관절염 똑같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쇄골하고 날개뼈 사이에 이 부분이 견쇄관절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어쨌든 문제가 생겨. 이런 것들이 주로 여기 견쇄인대 얘가 가장 큰 문제가 되죠. 그렇게 되면 여기 무릎 관절처럼 관절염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견쇄관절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깨관절염 마찬가지죠. 얘도 이 뼈만 볼까요? 여기가 본래 이렇게 아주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사진 찍어봤더니 막 우둘투둘해. 어떤 데 막 패여 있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것 마찬가지로 슬관절이나 고관절처럼 관절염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슬관절이나 고관절 같은 경우에 심하면 수술하죠. 인공관절. 어, 어깨도 흔하진 않지만 인공관절 수술을 합니다. 자, 끝으로 석회화 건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어깨 극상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여기에 석회가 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실제로 제일 많고요. 여기 힘줄 부분이거든요. 힘줄 부분에 이렇게 첨첨하게 박혀 있어요. 근데 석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물렁물렁한 마치 치약 같은 석회화 건염이 있고요. 그 다음 딱딱한 돌덩어리 같은 석회화 건염이 있어요. 치약 같은 경우에는 급성입니다. 대단히 많이 아파요. 근데 이거는요, aspiration 요법이라고 해서 주사로 쏙 빼낼 수 있어요. 주사로 쏙 빼내면 귀신같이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전체 중에서요, 가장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바로 석회성 건염, 석회화 건염이라고 하죠. 이, 이 건염이 가장 심합니다. 이거는요, 어깨 질환 중에서 유일하게 응급실에 가야 될 정도로 심한 고통을 호소합니다. 급성일 경우에 그렇습니다. 꼼짝도 못해요. 그 다음으로 오십견 대단히 많이 아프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아플 수 있죠. 근데 얘네는 특징적으로 굉장히 많이 아플 수 있다. 그렇게 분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옛날에는 이렇게 어, 병명이 분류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충돌증후군 해가지고 뭐 뼈가 자랐다 그러면 뼈를 잘라내는 수술을 했지만, 현대의학에서 이렇게 분류해 보니까 통증의 원인이 이렇게 다양하단 말이야. 뼈가 자랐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더 이상 충돌증후군이라는 병은 없다라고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논문을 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충돌증후군 뼈가 자라서 이것 때문에 아프니까 수술해야지 된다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 맞지 않습니다. 맞지 않은데 현실은 어때요? 뼈가 자랐다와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 검색해 보십시오. 다 수술 얘기하지. 이게 좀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병명이 다양하게 나왔는데 통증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뭐 이 부분이 근본적으로 해결돼야 되겠죠. 예, 맞아요. 근데 사실은요, 이건 병명으로 분류가 된 거고 진짜 통증의 이유는 다른 데 있어요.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뭐냐면 염증이에요, 염증. 견봉하 점액낭에 염증이 생기면 아프고요. 회전근개 파열로 염증이 생기면 아프고, 다 염증. 염증이 생기면, 이 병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회전근개 파열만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다 늙죠? 노화되잖아요. 그 노화된다는 과정이 피부만 그럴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인체의 모든 기관들이 다 노화되는데 특히 힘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젊을 때는 힘줄 두께가 이만해 이런데 나이를 먹으면요, 점점 점점 이렇게 얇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전체 힘줄 사이즈가 이만한데 그 중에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얇아지는 거죠. 이렇게 파여서 얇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부분 파열이에요. 그리고 이게 힘줄 파열이 됩니다. 만약에 힘줄 파열이 통증의 원인이다 그러면은 삼십 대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다 조금씩 이렇게 파열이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은 논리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파열된 사람들은 다 아파야 되잖아. 그러면은 삼십 대 이후 모든 사람들은 어깨가 다 아파야 돼요. 근데 파열이 된 사실을 모르고 평생 사는 사람이 무지 많아요. 실제로 어깨 통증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는 환자율을 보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안 아프거든요. 안 아프니까 그냥 그렇게 건강하게 살다가 하늘나라 가시는 거예요. 그 논리가 안 맞잖아. 결론적으로 파열 그 자체는 통증의 원인이 아니다. 그럼 뭐가 원인이냐? 파열로 인한 염증이 생기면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의 시스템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병이 있어요. 근데 상태가 너무 심해. 예를 들어 회전근개 파열이 아주 심해서 끊어진다. 그럼 팔 못 쓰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병의 구조적인 문제가 생겨요. 그럼 그땐 수술을 하죠. 근데 수술한다고 통증이 가라앉을까요? 아니에요. 수술한다고 염증이 가라앉지 않아요. 그래서 수술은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수술 이후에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염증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통증의 이유가 있는데 이 부분은 비수술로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병명이 나오든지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지. 아, 내가 이런 게 문제가 있구나. 그건 알고 있어야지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느끼는 통증 있잖아. 지금 느끼는 거. 그게 가라앉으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얘가 없어져야 돼요. 근데 이건 어떻게 해요? 수술을 합니까? 아니에요. 이거는 비수술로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현재 대부분의 어깨 환자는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염증을 잘 줄이는 비수술 치료를 하는 병원을 가서 치료를 제대로 하게 되면 금방 가라앉아요. 실제로 제가 근무하는 병원 혹은 어, 제 제자 선생님들이죠. 우리 학계 선생님들이 근무하는 병원에서는요, 수술이 필요 없는 환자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조절하는 치료, 아주 이거 되게 잘하거든요. 보통 몇 주면 다 해결을 해요. 그렇게 해서 빠르게 통증을 줄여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뼈가 자랐다고 수술하는 거 아닙니다. 수술해서 뼈를 제거해도 계속 아픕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뼈가 자랐는데 이거 수술하고 아픈 게 사라졌다 그러는데요. 그때는 뼈를 잘라내면서 안에 있는 염증 부위를 같이 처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염증이 줄죠. 줄면 아픈 게 덜합니다. 그 상태에서 그 병원이 비수술적 방법으로 통증 조절을 잘하는 병원이다. 그러면 수술 후에 그것까지 관리를 잘하니까 당연히 좋아지는 거지, 수술 때문에 통증이 줄어드는 건 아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뼈가 자라서 수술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뼈가 자랐을 때 수술을 하는 것, 이거는 현대의학에 옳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좋은 병원, 통증 치료 잘하는 병원을 한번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라고 생각이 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래 댓글 달아주세요. 학회 선생님들만 해도 한 천 한 이삼백 명이 됩니다. 전국에 포진해 계시거든요. 이분들이 여러분들 근처에 계실지 몰라요. 친절하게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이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웬만하면 칼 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